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자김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제 책을 읽어드릴 거예요. 제목은 비밀상자입니다. 자, 할머니와 둘이 사는 연희 이야기예요. 자, 첫 장을 펼치면 이렇게 면지에 뭐가 보이냐면 음, 나뭇가지가 보입니다. 아, 무슨 나무인지는 아직은 잘 모릅니다. 자, 그것은 아, 끝까지 다 읽으면 아, 알게 될 거예요. 자, 첫 장, 짜잔. 와, 아침입니다. 자, 연희와 할머니, 연희네 가족입니다. 연희는 할머니와 둘이서 삽니다. 할머니, 할머니는 누구 편이야? 누구 편? 무신 편? 연희가 아침부터 할머니를 졸졸 따라다니며 자꾸자꾸 묻습니다. 내 편, 네 편 하는 편 말이야. 할머니는 무조건적으로 연희 편이지. 그치? 아이고, 우리 이쁜 강아지 송편이 먹고 싶구나. 아니고, 그거 할머니는 내 편이라고. 연희 편. 아, 그 편. 그럼 이 할미는 무조건적으로 너가 우리 연희 편이지. 암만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